게임에서
네네.
만약에 제가 성공을 하면 이거 다 안 하기.
네.
다 안 하기. 만약에 하게 되면
아, 여러분, 아니요, 아니요. 오늘 저희 응하도록 합시다. 응하도록 하고 쉽지 않은 게임을 시키면 되잖아요. 그죠?
어떤 게 있죠? 뭐 생각나는 게 있나요?
여기 물병이 있으니까 그 보틀 플립이라고 하나요?
네.
네, 물병 간단하게 물병 던져서 여기 세우면 여러분들 성공으로 하기로.
아, 여기서 먹다 하는 거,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적당한 물의 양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아. 그럼 이거를 제가 성공하면 저 다 안 하기. 실패하면 제가 시원하게 다 이렇게 하고, 뭐 여러분 뭐 사진까지 찍힐까요?
네.
뭐 사진까지 찍을 수 있게
아, 그쵸, 그쵸. 당연히 네, 다 입고 포토타임 30초까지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역별로 좌, 중간, 우 이렇게 가서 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병 고르십시오. 약간 좀 덜 들어있는 거, 조금 더 들어있는 거.
덜 들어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연습 한 두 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
여러분들 연습할 기회를 줄까요, 말까요? 그런 거 없습니다. 자, 단 한 번에 성공해야 됩니다. <laughs> 야, 여러분들 진짜 빡빡하시네요. 근데 진짜. <laughs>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병찬 집중하시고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런 거 아까 하셨어야죠. 아까 제가 독백시켰을 때. 자, 그럼 잠시만요.
어?
또 조명 한번 주실 수 있나요, 감독님? 할 수 있어부터 갈게요.
<laughs> 할 수 있어.
네, 할 수 있어부터
할 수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실패.
깔끔하게 그냥 빠르게 착용을 하시고, 네, 마이크 주시고, 네.
아, 네, 그럼 빠르게
<laughs> 윌비 잘한다. 아, 괜찮나요? 네, 이게 제 일이 아니니까 이렇게 열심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신나게.
이거 다 촬영해 주세요.
네. 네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선배님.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이건 모자인가요? 아, 이건 못 쓰겠다.
여러분, 이 계란 후라이 모자 같은데 저 머리띠를 할까요? 계란 후라이를 할까요? 저를 하라고요? 아, 그건, 아, 이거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나는. <laughs> 제가, 여러분들, 저는 좀 같이요. 에이. 윌비. 저는 근데 오늘 헤어 메이크업도 안 받고 그냥 영상팀 자격으로 왔기 때문에.
지금 싹 다 바꿔 왔고요.
<laughs> 자, 빨리 껴주시고요. 네, 장갑까지 껴주시고. 저는 오늘 진행자로서 왔기 때문에 진행만 깔끔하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병찬이 팬미팅 와서 거기 같이 이렇게 사진 찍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저 단호합니다. 자, 포토타임 30초입니다. 여러분들 숨기고 있는 카메라를 꺼내주십시오. 네, 숨기고 있는 카메라.